일어나 보셔, 일어나 보셔. 일어나서 빨리 학교 가야 됩니다. 아버지 일어나시오. 아버지 일어나세요.
어,
안 일어나실 거요? 일어나 보셔. 아버지 일어나.
어,
아버지 일어나. 아버지 양말 챙겨 입으시려고 그래요? 잘하시네. 그렇지. 그럼요. 잘하셔. 아버지, 오늘 아침 기분은 좀 어떠세요?
음. 좋아.
기분이 좋아? 얼마나 좋아요?
많이
얼마나 좋아? 지금 어디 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?
더 해보면 가려고.
더해봄에 가요. 더해봄에 가면 친구분들 많이 있어.
응,
근데 아침에 왜 안 일어날라 그래?
응?
왜 아침에 안 일어날라 그러냐고.
시간이 돼야 일어나지.
시간이 다 있나? 오늘은 가서 더해봄에 가서 뭐하고 놀라요?
응?
더해봄에 가서 뭐하고 놀아?
가봐야 알아.
가봐야 알아요. 선생님들이 잘 해줘요?
응,
선생님들이 잘 해줘.
응.
와, 그러면 오늘도 재미있게 잘 갔다 올란다 얘기 한번 해보십시오.
오늘도 재밌게 갔다 올란다.
오케이, 손 한번 흔들어주고.
오늘도 재밌게 갔다 올라.
손 이렇게. 오케이, 네, 감사합니다. 요 약이 아버지 머리 똑똑해지라고 먹는 약.
네, 알았어.
근데 왜 안 먹었어요?
왜 안 먹냐고?
응.
이게 깜빡했죠.
깜빡해버렸어요?